칸트 윤리형이상학 정초를 읽다 보면 인간 존엄성이란 정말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인간은 존엄한 존재다. 평등과 존엄성은 오늘날 너무 자명한 원리와 가치로 받아들이고 있는 말입니다. 그것은 인류가 도달한 최고의 가치이고 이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존엄하다고 말할 때 그 뜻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곧바로 대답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존엄성이란 한자에서 유래한 말인데 높을 존, 엄할 엄, 성질을 뜻하는 성으로 구성되어 있죠. 사전적인 뜻은 이렇습니다. 감히 범할 수 없는 높고 엄숙한 성질, 혹은 인물이나 지위 따위가 감히 범할 수 없을 정도로 높고 엄숙함, 혹은 예전에 임금의 지위를 이르는 말로 풀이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임금님의 지위를 나타낼 때 존엄이란 말을 썼음을 알 수 있고, 또 북한에서는 여전히 최고 지도자를 지칭할 때 최고의 존엄이라고 하는데 그 까닭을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ChatGPT에게도 존엄성의 의미를 알려달라고 부탁해 봤습니다. 놀랍게도 순식간에 상당히 길고 설득력 있는 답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 요지만을 간략하게 간추려 보면 이렇습니다. 존엄성은 모든 인간의 고유한 가치를 나타낸다. 모든 개인은 환경이나 배경에 관계없이 존중되어야 한다. 존엄성은 생명권, 자유권, 행복추구권 등 인간의 기본 권리 그리고 자율성과 자존감과 관련된다. 사람을 존엄하게 대하는 것은 사람을 동등하게 대하고 그들의 고유한 가치를 인정하고 그들의 인권을 존중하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는 것은 매우 부도덕하고 부당한 것이다. 인간의 존엄성을 옹호하는 것은 공정하고 공평한 사회를 건설하는 데 중요하다. 아, 특별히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잘 정리된 답변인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본 사전적 정의와 ChatGPT의 답변을 염두에 두면서 존엄성의 이론적 정립자라고 평가할 수 있는 칸트 선생의 생각과 주장이 무엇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엄성 개념은 윤리형이상학 정초 제이 절의 후반부에 등장합니다. 정언명령, 목적 자체의 정식과 목적 왕국의 정식을 설명하는 부분에서 등장합니다. 관련 부분을 직접 인용해 보겠습니다.
목적들의 나라에서 모든 것은 가격을 갖거나 존엄성을 갖는다. 가격을 갖는 것은 같은 가격을 갖는, 즉 동가의 다른 것으로도 대치될 수 있다. 이에 반해 모든 가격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같은 가격을 갖기를 허용하지 않는 것은 존엄성을 갖는다. 인용한 칸트 생각을 좀 풀어서 해석해 보죠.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둘 중 하나에 속한다. 가격을 갖는 것이거나 아니면 존엄성을 갖는 것이다. 그런데 가격을 매겨서 사고 팔 수 있는 것들은 다른 물건과 교환되거나 대치될 수 있다. 이와 반대로 가격을 매길 수 없고 또 같은 가격을 허용하지 않는 것은 존엄성을 갖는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둘로 나누면 이 세상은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간이 아닌 것, 인간 이외의 것은 모두 가격을 매길 수 있고 또 동일한 가격으로 비교되고 교환된다. 그런데 인간은 가격을 매길 수 없고 또 모든 가격을 뛰어넘는 존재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 하는 스마트폰은 오만 원 가는 유에스비 스무 개와 가격이 비교되고 또 교환될 수 있겠죠. 그러나 이와 달리 연봉 천억을 받는 세계적인 프로 축구 선수와 최저임금을 받는 이름 없는 노동자를 마치 물건처럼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 사람이 이 사람보다 몇 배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결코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존엄성이란 가격을 매길 수 없고 가격을 뛰어넘는 것이다. 이것이 칸트 선생의 생각이고 주장입니다. 사전적 정의나 ChatGPT의 설명과 비교해 볼 때 듣는 순간 확 와닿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칸트 선생의 설명에서 우리는 존엄성에 대한 탁월한 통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매길 수 있는 수많은 물건들은 우리 삶의 목적 실현을 위한 필요들이고 수단들입니다. 따라서 그것들은 상대적인 가치를 갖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성적 존재인 인간은 절대적 가치, 절대적 목적을 갖는 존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칸트는 인간을 대할 때 한낱 수단이 아니라 목적 그 자체로, 인격체로 대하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물건이 아닙니다. 인간을 물건 취급해서는 안 된다. 인간을 존엄한 존재로 대하라. 이러한 명령과 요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실천 명령이고 요구입니다. 그것은 인간 행위의 자유를 제한하는 최고의 실천 원리인 것입니다. 칸트는 이렇게 덧붙여 말합니다.
무릇 도덕성은 그 아래서만 이성적 존재자가 목적 그 자체일 수 있는 조건이다. 그러므로 윤리성과 윤리적일 수 있는 한에서의 인간성만이 존엄성을 가지는 것이다. 말하자면 도덕성이 목적 그 자체인 이성적 존재자의 조건이고 인간이 도덕적일 수 있는 조건에서 존엄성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이 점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인간이 목적 그 자체일 수 있는 조건은 다름 아닌 이성적 존재인 인간의 도덕성입니다. 칸트는 인간을 존중하고 인간 존엄성을 언명하기 위해서 인간을 목적 그 자체로, 즉 절대적 목적이요 절대적 가치를 갖는 존재로 특징 짓고 있습니다.